예, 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7월 15일 월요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뭘 먼저 얘기를 해야 될까? 우선은 자, 어제 미국장, 금요일날 미국장 마감부터 좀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금요일날도 신고가, 그죠? 금요일날도 S&P하고 나스닥 둘 다 신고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별로 좋게는 말씀 안 드리는 게 있죠. 이 지금 한국이나 미국이나 똑같은 패턴으로 오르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뭐냐면요, 이겁니다. 이 변동성 지수 쪽을 보시면은 지수의 상승이 천천히 이루어져야 되는데 지수가 이 갭을 만들면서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뭐다, 여기 갭 메꾸로 내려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계속 드렸는데, 그래서 어쨌든 어제 급등 마감했고요. 급등 마감한 이후에 제가 알기로 악재들이 좀 몇 개 나온 것 같아요. 사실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닙니다만은 언급할 만한 가치가 있는 악재들이 몇 개가 나오긴 나왔죠. 예를 들면 페이스북이 5조 원대의 벌금을 부과받았다든가 뭐 그런 것들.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 이게 물론 그 이슈와 상관없이 일 때 1.18% 오르긴 올랐는데 이게 이슈가 장 마감하고 나서 <clears throat> 그러니까 벌금 부과 이슈가 장 마감하고 나서 나와서 계속 상승폭을 유지할 수 있었는지 어쩐지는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죠? 페이스북에서 5조 원대의 벌금을 맞았다는 내용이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요. 아무튼 그런 악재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아침에 뭐예요? 월요일날 지금 이제 어제 저녁 미국이 신고가 갱신했으니까 우리나라 갭상승해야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어김없이 우리나라 오늘 저도 좀 깜짝 놀랐어요. 야, 이거 아침부터 이렇게 밀어버릴 수도 있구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아침부터 일단 갭하락 출발을 했고요. 아침에 10분 새 잠시 저기 보합 쪽으로 갔다 오려고 고점 부분 테스트를 하긴 했는데 윗꼬리가 좀 달렸죠. 근데 보시다시피 별다른 힘을 못 쓰고 지금 현재 지수는 내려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지금까지 누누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삼성전자도 그렇고 여기 갭상승, 갭상승, 갭상승 3거래일 연속 갭상승했고 갭을 너무 많이 띄워놨기 때문에 아마 좀 내려와야 될 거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일단 그래서 좀 내려오고 있고요. 우리나라 선물도 여기 갭상승, 갭상승 한 2거래일 연속으로 여기 갭을 만들어놨기 때문에 아마 최소한 여기 다시 269나 재수가 없다면 268까지도 확인을 해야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오늘 그 처음 얘기하나요? 아무튼 그래서 기다릴 겁니다. 뭐 삼성전자는 저는 그 7월 10일 날 46,100원에서 한번 팔고 또 하여튼 중간에 조금 좀 낮춰서 45,000 얼마에 또 한 팔았어요. 그래서 다 팔아버렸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시 재매수하려고. 삼성전자 기다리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제가 저기 매매하고 싶었던 종목들 3인방들 뽑아놓긴 뽑아놨는데 플레이위드하고 모나미하고 뭐 두올산업 요 세 종목 정도 보고 있다가 말씀드렸죠. 근데 사실 모나미 같은 경우는 근데 이게 이 일본 이슈가 솔직히 좀 재료가 약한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안 했거든요. 플레이위드 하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놈이 먼저 오늘 치고 올라가네요. 모나미가. 모나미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한 그 상한가를 막 그렇게 많이 가진 못했지만 어쨌든 이슈가 지속되기 때문에 계속 가는 것 같고, 어쨌든 상한가 한 방 하고 나서 이틀 연속 상승하고 나서 쉬었다 쉬었다가 지금 이제 다시 5일선 밑에서 2거래일 연속으로 3,900 얼마 선 지지력 확인하고 오늘 튀어오르고 있습니다. 사실 금요일날 매수하고 넘어가기 좋은 종목이긴 했는데 솔직히 좀 이슈가 그렇게 강해 보이지 않길래 그냥 안 했거든요. 그랬는데 오늘 현재 뭐 10% 정도, 9% 정도 현재 상승하고 있네요. 좀 아쉬운 부분이고, 아무튼 플레이위드를 쳐다보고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상한가 지금 한 6방인가 갔던 종목이고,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다섯 방, 여섯 방, 여섯 방 갔던 종목인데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는데 언제까지 기다릴 거냐면은 이 모나미처럼 이 5일선 밑으로 지금 내려왔죠. 2거래일 연속 내려왔죠. 아마 어디에선가 이렇게 지지선을 형성할 겁니다. 어디선가. 어디서 형성할지 모르죠. 어쨌든 한 이틀 정도 지지력을 확인하고 나면 그 다음에 한번 살짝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목표치는 뭐 5일선 아니면 5일선 좀 위에 뭐 이 정도 해서 바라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지금 보니까 마이너스 10%대 아침 9시 반 이전인데 마이너스 10%대를 현재 두 번 건드리는데도 불구하고 현재 반등이 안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좀 보고 있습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제 경험상으로 봤을 때는 마이너스 한 15%까지 빠졌을 때 정도쯤 되면은 아마 반등이 한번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요즘 왜냐면 이게 종목들이 이 투자자들이 생각하는 어떤 심리적인 지표가 있죠. round number라고 하는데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15%, 그 15% 자리는 옛날 상한가 하한가 자리죠. 그 마이너스 15%, 뭐 이 정도 자리에서 뭐 반등이 올라올 가능성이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그거는 모르는 거기 때문에 일단 오늘은 저거 그냥 구경만 하고 아마 지켜만 볼 것 같습니다. 하루 더 어떤 지지력을 보여줘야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구경 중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뭐다? 그냥 구경하고 가만히 앉아 있어야겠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오늘 어쨌든 일단 시장은 꺾이기 시작했고 지금 상황에서 뭐 어떤 걸 매수하기는 아직 시장 조정이 덜 나온 것 같다. 그래서 기다리자, 기다리자 이런 내용입니다. 7월 15일이죠. 이번 주에 증시에 어떤 이벤트들이 있나 좀 잠시 살펴보고 그러고 마치면 될 것 같습니다. 아우, 오래간만에 제약바이오에서 성공 뉴스가 나오네요. 셀리버리란 종목이 항암 신약 독성 시험 성공에 시험을 성공했다라는 소식이 나오고 있네요. 좀 이렇게 성공 좀 빵빵 터져줘야 되는데 맨날 뭐 했다 하면 실패하니 제약바이오가 살아남지를 못하죠. 뭐 제약바이오가 살아나려면 뭐 셀트리온 같이 그런 큰 회사에서 뭔가 좀 하나 한 방 터트려줘야 될 텐데 그런 게 안 터져서 안타깝습니다. 아무튼 이번 주 이슈가 뭐가 있는지 좀 보겠습니다. 오늘 일본은 휴장이네요. 뭐 바다의 날 뭐 이래서 하루 쉬는 것 같습니다. 일본은 쉬고 내일 저녁에 파월 의장 연설이 있는데 솔직히 뭐 금리 인하 기대감이 이미 뭐 극에 달한 상황에서 파월 의장이 뭐라고 뭐라고 하나 뭐 시장의 큰 상황은 큰 변화는 없을 것 같고 나머지들은 뭐 대부분 다 뭐 중요하지 않은 이슈들, 뭐 그다지 뭐 증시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뉴스들, 왜냐하면 이미 파월 의장이 금리 인하에 관련된 얘기를 몇 번 했기 때문에 딱히 어떤 뭐 지표가 나온다고 해서 그걸 뭐 뒤집거나 그러지 못할 것 같습니다. 경제 지표는 별다른 게 없네요. 나왔던 뉴스 몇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그 뉴욕에선 정전이 됐다 그러더라고요. 뭐 40년 만에 정전이라든가. 이게 장중에 정전됐으면 난리 나는 건데, 그죠? 다행이에요. 장중에 정전됐으면은 막 폭락하고 그랬을 텐데 뭐 다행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마치 여의도가 정전된 거하고 비슷한 거죠. 뉴욕이 정전됐으면은. 달러는 어제 일단 급락 나왔고요. 뭐 0.2% 정도 빠졌고, 9월 초에 재무부 현금이 바닥난다고 하네요. 또 그 정부 셧다운 이슈가 9월 달에 한번 더 나오겠네요. ECB에서는 또 다시 QE를 시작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거 참 참고해 놓으시고요.
우리한테 좋은 소식이냐 라고 생각하면은 뭐 그다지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봤을 땐 유로존이 좀 긴축을 해줘야 달러가 약세가 전환이 되는데 유로존에서 자꾸 돈을 풀면 달러 강세가 될 수 있겠죠. 좀 우리한테는 별로 안 좋은 것 같고요. 하여튼 삼성 이슈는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어떻게 되는지. 일부에서는 디램 값이 오히려 그 과잉 재고가 해소되면서 디램 값 오를 수도 있다 해서 좋은 쪽으로 보는 수도 있을 것 같고 안 좋은 쪽으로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이슈와 관련된 거 어떻게 진행이 되려나. 일단 분명히 근데 악재긴 악재인 것 같아요. 분명히 악재는 악재다. 다만 외국인들이 삼성전자 계속 사고 있다. 외국인들이 산다는 얘기는 일단 큰 손들이 미래를 밝게 본다는 얘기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일본이 우리나라 반도체를 조지면서 제가 참 이거는 뭐 여담입니다만은 좀 안타까운 게, 야, 참 미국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이렇게 올랐더라고요. 이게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이날 이슈가 떴거든요. 6월 26일 날부터 어떤 일이 있었는데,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 32달러였던 주식이 40달러까지 올랐죠. 15%가 뭐야? 거의 뭐 30% 가까이 올랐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저도 참 이런 게 안타까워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이 머리가 좀 유연해가지고, 아, 삼성전자를 조지는구나. 그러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수혜를 보겠네 이러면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를 가서 후루룩 사야 되는데 이게 그 머리가 그렇게 안 돌아가네요. 이게 이번에 그 삼성 제재와 관련돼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를 이슈를 그걸 보고 사셨던 분은 진짜 잘하시는 분이고, 뭐 그런 겁니다. 저는 이런 머리가 따다닥 돌아가야 되는데 아직 이런 걸 보면 경험이 많이 부족한가 봅니다. 아쉽더라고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주식 저렇게 오른 거 보니까. 자, 아무튼 뭐 별다른 거 없는 것 같습니다. 이란하고 미국 계속 싸우고 있고, 뭐 딱히 이렇다 할 뉴스가, 중국은 4년 만에 미국 군수업체 제재를 하고 있고요. 뭔가 하여튼 복잡하죠. 주식이 오르기에는 아직 심리적으로 이 갈 길이 멉니다. 맨해튼의 정전이 났다 그러죠. 아무튼 간에 오늘 저녁부터 해서 미국도 좀 흔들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그 점들 잘 살펴보시고요. 하여튼 방송 마치겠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 거기 리플로 질문 남겨주시면 되고요. 하여튼 일주일 동안 또 한 주 동안 성공 투자하십시오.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